연말에는 뭐 어디를 가도 멋지겠지만 치앙마이에 연말에 한번 가는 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. 그 31일 날 모든 절이 행사를 하기 때문에 도대체 어딜 가야 할지 모를 정도로 행사를 많이 합니다. 구시가지 절만 한 30개 좀 되는데 한 5개밖에 못 갔어요, 하루에. 그러니까 하루에 5개씩 이렇게 해도 한 일주일은 걸릴걸, 다 돌려면. 오토바이는 하루 빌리는데 한 6,000원 정도 줘야 돼요. 두리안은 되게 고가입니다. 어딜 가나. 근데 이래 싼 거 없는데? 50바트면 1,500원인데 이래 싼 건 없어요. 이 가격 좀 잘못 적은 것 같은데. 근데 칼로리 엄청 높아가지고 두리안 먹으면 살찌고 또 두리안 먹으면 열나거든요. 칼로리 너무 높아서. 그래서 너무 혈압 높으신 분은 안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와, 사진을 안 찍어 놓으니까 알 수가 있나요? 보면 하여튼 이렇게 이게 해자가 요렇게 있고 요 안에만 해도 저기 엄청 많아요. 그래서 지금 사진 돌아가서 보이는데 이런 대표적인 절이 왓뿌라, 왓짜디룽 좀 유명합니다. 뭐 하여튼 요렇게 있잖아요. 근데 요렇게만 가도 되고 요 주변에 절이 다 있어요. 하나하나 다 보면 돼. 그게 큰 이제 이게 이제 요 이제 해장이고 해장 밖에도 절이 있기 때문에 해장 밖은 욕심내지 말고 해장만 다 봐도 엄청 봅니다. 그 아까 이거 호주인데요. 하루 빌리는데 6,000원밖에 안 하는데 요거 봐. 50만 원에 헐, 겁나 싸네. 1,500원밖에 안 하노. 그 아무튼간에 이거 칼로리 너무 높아가지고 그 연말 행사 이제 실로 연결하더라고. 이제 태국에는 아무튼 근데 오토바이 내 가격을 물어보니까 태국에선 이 가격이 태국에서 생산한다 했거든요. 50만원 밖에 안 한다 했어요. 실제 우리나라에서 이거 300만원 정도 하거든요. 이거 PCR 종류인데. 그래서 내가 그럼 내가 이거 한국에서 하면 되는 거 아니냐니까 세금이 걸린대요. 그러니까 이게 50만원 밖에 안 하는 이유가 태국에서 생산하니까 혼다지만 세금이 없으니까 이래 싸는데 한국에 가는 게 되지 않을 거다. 그래서 내가 그럼 좋다. 그러면 세금을 내더라도 수입하고 싶다 이러니까 그게 가능할지 모르겠다고. 우리나라 이거 300만원 하거든요. 아니 세금 내더라도 50만원짜리가 300만원 되진 않을 거 아니야. 하여튼간 좀 이게 PCR 가격이 태국이 너무 싸서 좀 놀랐어요. 요즘 얼마 하는지 내가 검색해봐야겠다. 이게 좀 옛날.
아, 검색해보니까 이게 170만원이네요. 태국에서도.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300만원 하니까 아무튼 세금 뭐 없더라도, 아, 근데 태국에서는 되게 싸. 우리나라에서는 되게 비싸거든요. PCX야, PCR이 아니고. PCR은 코로나 검사하는 진단키트 이름이 PCR이고. 하여튼 170만원 해도, 와, 진짜 하여튼 쌌어. 정말 편해. 이거 진짜. 나 일본 다 싫어하지만 오토바이만큼 진짜 인정. 치앙마이 단체 관광 가면 다 도이수텝을 가는 것 같은데, 도이수텝은 갈 가치가 있어요. 해발이 1600m다. 와, 1600이면 한라산 정상 정도 되는 거 아닙니까? 1600이면. 보통 키로당 한 6도 정도 떨어지거든요. 땅하고 한 12도 차이 나요. 얼마나 추운지 콧물이 줄줄 나. 아, 근데 오토바이를 탈 수 있는 분이라면 반드시 오토바이를 대여해서 올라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니셜 D를 오토바이 버전으로 찍는 기분이야. 그러니까 우리나라 천왕봉을 오토바이 타고 간다 생각하면 돼요. 근데 이제 여자는 의상 조심해야 돼요. 좀 남존여비가 있는데 태국이. 그러니까 좀 가능한 한 이제 긴 바지 입으시고 나시 안 됩니다. 나시 안 되고 반팔은 괜찮은데 나시 입으면 못 들어가게 할 수도 있어. 아, 부처님 사리가 맞다. 여기를 넘다가 코끼리가 이거 죽어. 완수어똑에서 시작하는데, 아무튼 그래요. 케이블카 있기 때문에 케이블카 타셔도 되고, 이 정만 보세요. 와, 씨, 천왕봉을 오토바이 타고 올라갈 수 있냐고. 아, 치앙마이를 가는 결정적 이유는 바로, 오토바이를 타고 여기를 올라오는 거죠. 그럼 치앙마이가 보이고, 하여튼간에 지리산 천왕봉을 오토바이 타고 올라가는 느낌이라 생각하면 됩니다. 정말 초강추. 티켓은 뭐 얼마 안 했던 것 같은데, 입장료는 거의 없었던 것 같은데, 한 몇천 원 정도? 1,000원인가? 요거 입니다. 요거 유연대 같은 그런 건가? 그런 건 아닌 것 같고, 뭐 자기 생일에 맞게끔 종치는 그런 거죠. <clears throat> 다 금입니다. 금. 이거. 아, 이거는 금 아닌 것 같고, 요거는 제가 듣기로는 금 도금이라 들었는데, 이거는 금 도금 아니고, 몰라. 그 맥기인 것 같은데, 맥기라고 옛날 말이 그런 말이 있어요. <clears throat> 금 도금인 것 같아. 금 도금 아니면, 아, 금 도금은 아닌 것 같고, 그냥 뭐 그런 크롬 같은 거 섞은 거 아닐까요? 이게 다 금인 건 아닌 것 같고. 근데 여기 할 때 일부가 금을 붙였다 했거든.
아, 이거 옥으로 된 부처님이다. 아, 이게 금이다. 이게 금이고 이거 금 아닙니다. 이거는 맥기인갑다. 맥기. 도금. 이건 이제 사람들이 금을 다 붙였어요. 뭐 연달아 쭉 볼까요? 워낙 자료가 많아가지고. 아씨, 글자가 커지네. 그래서 오토바이 내려오는 방향으로 바이크 주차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정상에는 오토바이 될 데가 없고 내려오는 방향에 있어요. 근데 또 계속 올라가고 구간 개방 나온다네요. 그러니까 날 이제 이게 이제 연말이잖아. 내가 12월 여기 올라갔거든요. 그러니까 막 사람들이 와, 뭐야, 이게 연말이니까 아마 사람들이 다 이제 빌로 기도하러 온 것 같아요. 황금탑 보러 들어갈 때는 신발 벗으면 되고, 그 뭐 신발 벗는 것은 꼬랑내 크리티컬이 뭐 엄청나죠. 옛날에 터키 그 블루모스크 들어갔었는데 꼬랑내 때문에 와 바로 티 나왔는데, 아무튼 여기 발꼬랑내 좀 납니다. 발꼬랑내 싫은 분은 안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요렇게 뭐 이렇게 우리나라 무속신앙 같은 도교 개념으로 이런 천우신앙 같은 거를 이렇게 하는 데도 있고, 케이블카가 있어요. 그래서 케이블카 타면 좀 높은 곳으로 올라가기도 하고, 여기 아마 자기 승인에 맞춰서 돌리는 거 맞을걸? 전망 보세요. 와. 오토바이 여기 돼야 돼. 오토바이 여기 되고, 이제 내려오는 쪽에 오토바이 주차장. 그러니까 치앙마이 사람 여기 다 왔다 생각하면 됩니다. 요 통로 사람 보세요. 와, 사람. 아, 이제 외국인은 티켓 사야 돼. 뭐 1,000원 정도 하네요. 자국인은 티켓 안 사고. 그 티켓 사면 요런 걸 줍니다. 더운 나라인데 어떻게 다 대형견일까? 나 참 신기하다. 내 생각엔 이 개가 태국의 들개가 진화한 게 아니고, 아, 근데 진화했을 수도 있겠다. 아무튼 더운 나라에 있으니까 다 늘씬하고. 한번 찍어봤습니다. 이제 전망대인데요. 아, 이 조각 보세요. 이거 진짜. 어디 약간 힌두 필인데? 그래서 이거 뭐 진짜 치앙마이 사람 여기 다 와 있습니다. 진짜 전망은 진짜 진짜 전망은 강추다. 이날 약간 흐렸는데도 이 정도 보이고, 이게 공항이에요. 이게 공항 할 줄은 같아. 치앙마이 공항에. 이건 이제 시내고, 아무래도 뭐 도시니까 좀 서호부가 있긴 있는데 그래도 뭐, 근데 이게 이제 거의 지리산 높이니까 저 정도 보이는 게 신기하지.
다 추워서 긴팔 입고 있다니까. 이게 너무 고도가 높아가지고. 약간 이런, 하여튼 좀 약간 신빙도 있고 좀 오래된 것도 있고 이렇네요. 아, 국왕 죽었죠? 안 죽었나? 하여튼 이 국왕이 그때 아플 때였어, 네, 이때가. 그래서 막 국왕을 향한 그런 기도도 많이 하더라고, 사람들이. 이봐, 절 뒤로 보이는 이 금탑 보세요. 크, 진짜. 이런 걸 내가 왜 찍었냐면 이게 약간 태국 스타일이야. 좀 제띠라서 동그란 거는 약간 스리랑카 스타일이거든요. 근데 요거는 전형적인 태국 스타일인. 얘는 이제 태국 스타일이죠. 신빙, 완전 신빙이지. 요런 게 태국 스타일이야. 그거 합니다. 스리랑카 스타일은 이렇게 동그래요. 제띠가. 약간 좀 달라요. 조금. 그냥 뭐 번쩍이는 걸 좋아하는 걸 원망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너무 번쩍이니까 좀 그렇다. 다 금칠이다, 금칠. 요거 이쁘죠, 사진? 요거는 잘 찍었어. 이거 아마 DSLR로 찍은 것 같은데. 아, 이거 되게 이쁘고 사진도 되게 잘 찍었다. 부처님이 자비롭게 내려다보고 계시네. 사람 진짜 많았어요. 이게 12월 31일이라서. 요것도 아마 자기 생일에 맞춰서 향 피워야 될걸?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. 요렇게 안에 있는 거는 좀 옛날에 있던 좀 비싼 부처님, 옛날부터 있던 유물이고, 밖에 있는 건 다 신빙이고 뭐 이렇습니다. 하늘 맑고 멋지네. 사진 잘 찍었어. 아마 이거 이제 스님이 좋은 말씀 해주시고 연말이니까 꼭 그 신부님 물 뿌리듯이 물을 뿌려주더라고. 좀 황당하긴 했는데, 이거 저기 팔 입은 거 봐봐. 춥다니까. 이거 산이 너무 높아가지고. 탑돌이 지금 탑돌이 하고 있거든. 탑을 그냥 시계 방향으로 돕니다. 아, 요 안에 그 부처님이 좀 약간 좀 오래된 그 유물인 것 같은데. 에메랄드 이거는 짝퉁이에요. 진짜는 따로 있어요. 그거 내가 알기로는 저기 그 방콕 박물관에 공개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내가 알기로는. <clears throat> 하여튼 더